현재 시각 여덟 시 반. 일단 오픈런을 해야 되기 때문에 쌩얼 이슈 양해 부탁드립니다. 쇼콜라? 우와, 밤식빵. 어, 메론빵. 반미빵. 또 여러 종류 새로운 빵들이 나왔더라고요. 그래서 급하게 지금 쌩얼로 이제 리뷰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. 소금빵! 제일 담백한 소금빵부터 한번 먹어볼게요. 안쪽에? 오. 음. 음. 완전 쫄깃쫄깃한데 어디서든 뭔가 먹을 수 있는 그런 맛인 것 같아요. 음. 그냥 마, 맛있는 소금빵 느낌. 음, 음. 다음. 이게 블루베리 잼이 들어가 있는 그런 그 빵이라고 하거든요. 와. 블루베리 크림치즈가 들어가 있어요. 보이나? 아니, 왜 초점이 안 맞냐? 어, 됐다. 음. 여긴 빵들이 진짜 너무 퐁신퐁신한 것 같아요. 퀸아망. 퀸아망. 안쪽에 뭐가 없어요. 안쪽에 이렇게 비어 있어요. 음. 음. 일단 얘는 버터 향이 진짜 진했고요. 아몬드 맛이 확 나는데 생각보다 잘 어울려지고 맛있는 것 같았어요. 바삭바삭하고. 진짜 유명한 우유 마들렌. 한 세트에 열 개가 들어있는데 만 이천 원이에요. 콩 같은 게 박혀있어요.
음. 보들보들한 느낌? 음? 뭔가 우유에 말면 진짜 맛있을 것 같은 느낌이에요. 명란 바게트를 한번 먹어볼까 생각 중입니다. 와, 좀 짠 거. 와, 명란 바게트가 그렇게 유명하다는데 궁금하다. 명란이 이렇게 막 나쁘지 않게 들어가 있습니다. 조금 맛보기를 한번 먹어볼게요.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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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, 약간 짭조름하고 계속 들어가는 맛이에요. 와, 식사 대용으로 딱 먹기 진짜 좋을 것 같다. 밥 먹고 싶을 때, 짠 거 먹고 싶을 때. 음. 와. 일단 명란 바게트 너무 맛있어요. 오케이. 저는 아몬드 크루아상 원래도 좋아했거든요. 진짜 커요. 와. 아몬드 크루아상 너무 궁금해. 와. 음. 와, 이 안에 잼이 또 들어가 있거든요. 음. 와. 음, 맛있네. 음. 제가 성수에서 진짜 좋아하는 빵집이 하나 있거든요. 거기가 뭔가 전 진짜 원탑이라고 생각해요. 와, 거기를 이길 수 있는 아몬드 크루아상은 진짜 없는 것 같아요. 완전 외국 스타일의 그런 크루아상 느낌? 이게 어제 먹고 싶었던 소금 크루아상이거든요. 이게 그렇게 맛있다는데 소금 크루아상, 소금 크루아상든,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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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소금 크루아상이든 뭐든 그냥 모든 크루아상은 어디서든 뭔가 먹을 수 있을 것 같은 맛. 근데 소금 크루아상은 진짜 고소하게 플레인보다 훨씬 더 짭조름한 맛도 있고 약간 고소한 면이 좀 있는 것 같아요. 음. 와. 와. 진짜 듬뿍 들어가 있거든요. 한번 먹어볼게요. 너무 큰데?
음, 와. 음. 와, 뭐라 해야 되지? 그걸 굳이 빵으로 만든다? 딱히 막 그 정도의 메리트는 없는 것 같아요. 이제 고기 반미빵. 와, 진짜 어마무시하거든요. 한번 먹어볼게요. 오이가 좀 큼지막하게 들어가 있고 고수 조금 들어가 있고 고기가 간이 되어 있는 고기고, 아무튼 모든 소스랑 했을 때 조화롭고, 음, 일단 고수 향은 좀 나요. 그래서 오이랑 고수 싫어하시는 분들은 조금 먹기 좀 꺼려질 것 같은데, 근데 일단 저는 너무 맛있어요. 성심당의 하이라이트 보문산 메아리. 와, 이거 진짜 궁금했는데 겁나 크거든요. 원래 박스에 담겨져 있는데 하얘서 잘 안 잡히네. 음. 음. 와, 좀 더 뜯어먹을게요. 보문산 이게 이거 똑같아요. 딱 입에 넣자마자 음, 그냥 빵이네. 퐁신퐁신하네. 이러다가 그 중간중간에 막 달달한 어떤 미세한 그런 달달한 그런 향이 쫙 올라와요. 연유가 들어가 있는 느낌? 촉촉해요. 되게 촉촉해요. 우유랑 같이 먹으면 진짜 맛있을 것 같은 느낌이에요. 성심당에 지금 거의 십만 원 넘게 투자를 한 것 같은데 다 먹어볼 만한 것 같아요. 특히 작은 메아리. 와, 전 작은 메아리 입에 딱 들어가자마자 그 쾌감 아직도 잊지 못해요. 그건 너무 맛있고요. 대전 너무 만족스럽습니다. 그냥 너무 행복해요 지금. 네, 이제 영상은 여기까지 끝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! Yeah! 와.